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근로장려금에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대 삼백삼십만 원까지, 예, 상당히 금액이 크죠. 작년에 이미 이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근로장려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마 이제 집으로, 어, 우편이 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이제 오월 달에 신청하기 때문에 얼마 안, 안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좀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혹시라도 놓치신 분들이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작년 이후에 이제 뭐 새롭게, 예, 어, 저희 채널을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근로장려금에 대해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근로장려금은 뭐냐면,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어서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이런 분들에게 이제 일정한 이제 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 소득을 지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직만해서 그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은 못 받아요. 일을 하신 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일했던 그 소득을 가지고서 대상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근로장려금이죠. 특히 이제 요양보호사 쌤들은 여기에 가장 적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급여가 낮은 편이 좀 속하지 않습니까? 특히 이 방문요양 이쪽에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좀, 어, 거의 해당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부분이죠. 근로장려금은 이제 원칙적으로, 어, 이제 오월 달에 신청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월 달에 이제 한 삼분의 이가 지났으니까, 그래도 아직은 십여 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 어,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예, 소득을 가지고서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언제 돈을 받느냐? 예, 이제 팔월 달 정도, 예, 이렇게 이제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오월 달 신청을 못했다. 그러면 또 방법이 있어요. 예, 어떤 방법이냐? 바로 반기 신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 년에 두 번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월 달에 신청하고, 예, 삼월 달에 이제, 삼월 달에 신청하는 것은 그 전년도, 예, 칠월부터 십이월 까지의 근로소득을 가지고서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유월 달쯤에 받게 되고, 또 나머지는 구월 달쯤 신청해서 대략 십이월 달 이렇게 이제 받습니다. 물론 요즘은 이제 그, 그 지급일이 좀 앞당겨져 가지고 한 달 먼저 어, 지급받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오월 달에 신청하는 게 제일 좋지만 놓쳤다 그러면 구월 달에 어, 일단 이제 여러분들 신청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단독 가구, 쉽게 말해서 혼자 사시는 분들, 그리고 예, 헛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 이렇게 구분을 해놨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작년에 여러분들 총소득이 이천이백만 원이 안 되시면 해당이 됩니다. 얼마 받느냐? 최대 백육십오만 원. 그러니까 작년보다 한 십오만 원이 올랐어요. 헛벌이 가구, 헛벌이 가구는 삼천이백만 원까지 해당이 됩니다. 작년 소득이 삼천이백만 원, 예, 넘지 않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백팔십오만 원을 받게 됩니다. 작년보다 무려 이십오만 원이 올랐습니다. 맞벌이 가구는, 어, 자격 기준이 작년에 소득이 삼천팔백만 원이 안 되시면 돼요. 그래서 삼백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작년보다 삼십만 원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단독 가구, 헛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 이게 뭐냐? 예, 일단은 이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단독 가구는 말 그대로 혼자 사시는 분입니다. 배우자도 없고, 예, 부양 자녀도 없고, 또는 그 노부모도 안 계시는 그런 분들이 해당됩니다. 헛벌이 가구는 배우자가 있는데 그 배우자의 예, 총급여액이, 그러니까 작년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배우자가 예, 일을 해서 번 돈이 삼백만 원이 넘지 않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 그런데 부양자, 부양자녀가 아, 있는 경우가 있겠죠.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 또는 칠십 세 이상의 직계 존속. 그러니까 이제 노부모를 모시고 있는 경우, 이 경우가 헛벌이 가구입니다. 헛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는 뭐냐? 배우자랑 같이, 예, 배우자도 돈을 충분히 벌고 또 당사자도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맞벌이 가구다. 이해하셨죠? 원리는 이렇습니다. 예, 뭐냐면 이 그래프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모르실 건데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은 근로를 장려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을 장려하는 거예요.
뭐 실업급여 받고 어, 일을 뭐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일을 해야만이 지원을 해주는 제도다. 그래서 근로장려금 보시면은 일을 하면은 소득이 늘겠죠? 점점 늘어요. 그런데 받는 돈도 늘어납니다. 이런 구조예요. 다시 말해서 일을 하면 예, 돈을 주는 그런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격 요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구원이 예, 맞아야 되고 또 소득이 맞아야 되고 재산이 맞아야 됩니다. 자, 가구원은 뭐 아까 잠깐 봤지만 예, 전년도 예, 가구, 그러니까 뭐 이제 배우자, 뭐 부양자녀, 이제 이런 사람들의 소득이 하여튼 소득이 이, 많지 않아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재산인데 그 가구 재산이, 그러니까 혼자만의 재산이 아니에요. 배우자랑 같이 살고 있다. 그럼 배우자 재산까지 포함해서 또 심지어는 자녀가 있는데 자녀의 재산까지 다 포함해서입니다. 같이 살고 있다면. 그래서 이억 사천만 원이 되시면 안 돼요. 그 미만이어야 됩니다. 아래야 돼요. 예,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득도, 그러니까 뭡니까? 가구원도 맞아야 되고, 소득도 맞아야 되고, 재산도 맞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는지를 여러분들 따져보시면 됩니다. 소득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재가센터나 요양원에서 그 번 돈이 있죠. 예, 그것을 근로소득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것만 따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다른 형태로 예, 돈을 버셨으면, 예를 들어 뭐 임대소득이 있거나, 어? 또 뭐 기타 등등 그런 소득이 있으시면 다 합산을 합니다. 합산. 그게 바로 총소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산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억 사천 미만인데 기준 시점이 언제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예, 이게 이제 기준 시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인데 조금 좀 약간 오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인터넷 자료를 가져왔는데 여기는 이제 뭐 토지, 건물, 승용차, 전세보증금, 금융재산 다 들어갑니다. 예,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이억 사천 미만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작년, 작년 예, 유월 일일 기준으로 이게 좀 약간 오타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예. 그럼 이제 어떻게 예, 신청을 하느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좀 할 수가 있다. 그러면 네이버에 이천이십삼 년 근로장려금 이렇게 이제 딱 치면 여기 떠요. 이걸 딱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예, 근로자녀 장려금 요거를 신청, 요거를 클릭하시면 돼요. 요걸 클릭하시면 예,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나와요. 홈택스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서 공동, 그 다음에 금융인증서는 좀 복잡하니까 그냥 간편인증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이걸 이제 누르시면 이제 그 다음부터 이렇게 이제 화면이 바뀌고, 여기서 이제 이걸 신청하시면 되죠. 오월달. 만약에 오월달 못 하셨으면 예, 구월달 또는 삼월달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는데, 솔직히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인터넷을 잘 못하죠. 예, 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래서 저는 인터넷보다는 이걸 오히려 권장합니다. 예, 에이알에스, 이제 전화로, 전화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일오사사 구구사사 이렇게 이제 누르시면은, 어, 전화번호, 아니, 저 주민등록번호 입력하시고, 거기서 안내하는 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그냥 일오사사 구구사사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서 한번 해보시겠다. 그러면 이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아예 이것도 저것도 어렵다. 그러면 그냥 여기다 전화하세요. 일오육육 삼육삼육. 여기서 이제 안내를 해줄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시간이 조금 남, 나신다면 가장 좋은 것이 그냥 세무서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세무서 찾아가면 거기 직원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세무서 찾아가는 거. 예, 그 다음에 전화. 예, 이렇게 좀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제가 그 근로장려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예? 여러분들 자격 조건이 되는데 이게 뭔지를 몰라서 또는 이제 두려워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예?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금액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란 말이죠. 물론 삼백삼십만 원 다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소득이라든가 재산을 다 따져가지고 예, 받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받는 분들은 그 백만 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제가 볼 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그래도 꽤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근로장려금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십시오. 오월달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